오늘은 로마서 일 장을 중심으로 일 장 전체 제목을 복음과 믿음으로 정했습니다. 일 장 전체를 간략하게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음과 관련하여 나는 누구인가? 먼저 우리는 생각해 보십시다. 복음과 관련하여 나는 과연 누구인가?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었다. 원문에는 구별되었다. 그렇게 나오죠. 일 장 일 절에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어, 복음을 위해 구별되었다고 그래요. 그렇다면 나는, 여러분 성경은 지금 사도 바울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죠. 그 사람은 없어요. 우리는 알지도 못해요. 이 로마서를 기록한 이유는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해서 기록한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또 나 자신에게 주신 말씀이죠. 바울은 그저 우리를 위해서 등장한 인물에 불과하지요. 바울 개인의 이야기가 아닌 거죠. 그래서 영어 성경, 헬라어 성경에는 로마서 일 장 일 절을 펼치면은 맨 먼저 바울이라는 이름이 먼저 나옵니다. 한국어로 이제 번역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이렇게 나오는데 원문에는 폴, 바울이라는 이름이 먼저 나와요. 다시 말해서 로마서는 시작함에 있어서 여러분의 혹은 내 이름을 가장 먼저 넣어줬다 그거죠. 왜? 우리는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존재라고 여겨지기 때문이죠. 왜 우리가 중요한 존재인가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주고 사신 그런 존재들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존재 아니겠어요? 자, 여러분 이름이 맨 먼저 나온단 말입니다. Paul, the servant of Jesus Christ. 그 폴 대신 우리의 이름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성경은 바로 나를 위해서 기록한 하나님의 서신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구별되었는가? 사도 바울은 본인을 가리켜 나는 복음을 위해 구별되었다. 그럼 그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죠. 여러분은 어떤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지금 로마서 일 장 일 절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지적해주고 있죠.
우리는 모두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시시한 사람들이 아니죠. 사도 바울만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부족하지만 여러분 각자와 저 역시 복음을 위해 구별된 존재들이다. 일 장 일 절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야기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개인적인 서신이다. 일 장 이, 삼 절에는 이 복음은 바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라 나오죠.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라. 복음은 바로 Jesus Christ죠. 우리 주님에 관한 것이 복음입니다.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또한 나는 그리스도인이나 바바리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지혜 없는 자에게 다 빚진 자니라 이렇게 나와 있죠. 빚진 자라고 말합니다. 나오죠. 빚진 자. 그렇죠? 사도 바울은 자신을 빚진 자라고 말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이 성경 로마서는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기록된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단순히 모델에 불과하죠. 그렇죠? 모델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어떻습니까? 과연 나도 복음의 빚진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사실 복음의 빚진 자들이죠. 예수께서 나를 위해 생명을 버리셨어요. 복음에 빚, 빚졌죠. 근데 과연 나는 그런 빚진 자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나는 복음의 빚진 자다. 그리고 평생을 복음을 위해서 살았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복음의 빚진 자 심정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번 자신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네 번째는 내가 의인이라면 어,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어 있나니 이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정확히 일 장 십칠 절을 해석하면요, 에, 믿음에서 믿음까지 드러난 하나님의 의가 복음 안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Revealed from faith to faith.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구약 전체에 우리에게 소개됐던 믿음을 통한 나타난 하나님의 의, 구원의 의, 그렇죠? 하나님의 역사, 이 모든 역사가 어디에 있다? 복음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복음이란 뭐랬죠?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랬죠. 구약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의가 바로 예수님 그 안에 있다 그 말이죠. 구약의 전체 사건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드러난 하나님의 의, 구원의 역사, 그 의가 사랑의 역사, 그 모든 것이 복음 안에 있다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수많은 믿음의 이야기가 사실은 복음 안에 함축되어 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축되어 있다. 이런 뜻이 바로 일 장 십칠 절의 이야기입니다. 더불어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 그랬는데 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구절이요, 성경 전체에 동일한 구절이 네 번 나옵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나오죠. 그리고 오늘 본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 나오고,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 나옵니다. 누가 흔히 말하듯이 이 구절은 이신칭의, 이신득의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미 의로운 사람이 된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 동일한 구절이 성경 전체에서 네 번이나 나온 걸 보면은 어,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구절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가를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죠. 그렇죠. 이미 믿음을 통해서 의인이 된 저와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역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 믿음으로 행해야 된다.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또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다. 믿음의 연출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나, 저나 여러분 모두 다 이미 우리는 의인입니다. The just. 의인이라면은 shall live by faith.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을 사용하여 우리 인생길을 힘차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고, 우리 삶을 통하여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아름다운 족적을 남기는 하늘의 상급을 쌓아가는 그런 힘찬 발걸음을 내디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